잊지 않고 있습니다. 푸른 바다에 피어난 아픔의 꽃들이여. 깊이 머리 숙여 용사들을 기리며 성남시 재향군인회 2만여 회원의 뜻을 모아 이 시를 올립니다. 푸른 젊음의 산화, 조선윤. 숭고한 사명을 다하다가 싸늘한 귀환 앞에 목 놓아 울었습니다. 그토록 무사하기를 빌었건만 모두 애끓는 비탄 속으로 빠졌습니다. 분단 조국의 아픔을 삭이며 아름다운 꽃보다 더 정열적으로 자신의 젊음을 불사르던 대한의 아들이여. 서해바다 캄캄한 수중에서 그대들이 생각했던 조국을 떠올려 봅니다. 캄캄한 어둠 속 그물처럼 찢긴 함실, 꽃들의 피맺힌 절규를 들었습니다. 백령도 깊은 바다 검은 파고에 묻힌 채 자신보다 내 조국을 사랑했던 여기 침묵하는 영웅들이여. 싸늘하게 굳어버린 손으로, 굳어 움직이지 않는 입으로, 다시는 설 수 없을 다리로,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에도 조국을 외면하지 않고 전선의 초계 위에 목숨을 초계처럼 버려 영해를 지켰는데 준비 없는 이별에 목젖까지 차오르는 슬픔에 통곡했습니다. 긴 항해를 마치고 하늘의 별이 된 46인의 고귀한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정의로 끓는 뜨거움으로 천지를 포효할지니 대한의 수병으로 영원히 남게 될 용사들이여.
다 피지도 못하고 물젖은 몽우리로 산화하여 구릿빛 육체는 차디찬 바다에 던져졌지만 용사들의 애국심과 희생정신은 만인의 가슴 속에 생생히 살아 영원할 것입니다. 부디 하늘에서 못다 피운 꽃을 피우소서. 우리가 지켜야 할 대한민국 지켜주소서.